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5월 30일 월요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예, 오늘은 일단은 지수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수 관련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고요. TLI라는 재미있는 종목을 제가 발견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께 분석을 드릴 겁니다. TLI는 오늘 코스닥 하락률 1위 종목인데, 야, 이거는 제가 보니까 좀 특이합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오늘 매도한 종목은 한 종목이고 이거 한 명밖에 없습니다. 한 명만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요거 인성정보입니다. 사실 이거를 제가 매수를 조금씩 이제 걸기 시작했었는데 <laughs> 한 명만 매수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시장이 완벽한 반등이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오늘은 시장이 좋았지만 완벽한 반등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저점에 매수를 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 인성정보는 저점에 걸어왔는데 이제 한 명만 매수가 된 거죠. 자, 어쨌든 그래서 오늘 시장가로 던졌고, 인성정보 같은 경우도 잠깐 보고 넘어간다면, 자, 인성정보입니다. 요거가 이렇게 보면은 원래는 저 이렇게 확 치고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확 치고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인성정보는 여기 이제 매물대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3,000원을 만약에 돌파를 해서 머물렀으면 3,000원 위에서, 그럼 제가 계속 끌고 갔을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부딪힐 수도 있고, 그전에는 여기도 이제 매물대가 하나 있어요. 2,700원. 오늘은 힘이 좋았어요. 나쁘지 않게 끝났거든요. 근데 이상해. 이게 좀 더 장대 양봉으로 나와야 되는데 장대 양봉으로 좀 더 나오지는 못해서 저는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 다시 올랐죠. 이렇게 빠질 때 야, 이거 오늘 꼬리 달겠는데 하고 이제 매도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매도를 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아직 끝난 종목이 아니라서 얘는 제 생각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는 지금 어차피 팔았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내려오면 그때야 볼 것 같습니다. 얘가 AI로도 엮일 수 있고 5G로도 엮일 수 있고 엮일 게 좀 많이 있거든요. 대주주가 S넷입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저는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 관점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 거고요. 나름대로도 좀 안정적인 종목입니다. 예, 안정적입니다. 예, 뭐 물론 S넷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뭐 매출이나 이런 게 있는 경향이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요. 그리고 좀 업력도 오래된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매집 흔적이 있어요. 예, 매집 흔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했지만 오늘은 일단 매도를 하고, 예, 넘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수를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계속 이거 진반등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게, 코스닥은 오늘 그래도 조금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어요. 살짝 제가 보기에 틀었거든요. 근데 한 번 더 올라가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 900을 다시 터치를 해줘야지 얘는 이제 상승 추세를 좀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항상 주식은 확률 게임으로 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하락 확률이 높았는데 오늘로서 이제 상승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에 대한 것들로 보면은 일단 중국의 경기 부양책, 그리고 인플레이션 수치가 좀 완화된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지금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근데 아직까지도 이런 부담스러워요, 조금은. 왜냐면 여러분들 마트에만 가도 식용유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30%가량 지금 올라가 있고 한 사람당 뭐 두 통씩밖에 구매를 못하게 지금 제한이 걸려 있어요. 그만큼 뭐 물가나 이런 것들이, 물가가 정점일까? 에너지 패권 싸움은 아직도 여전한데 미국하고 중국의 대립구도가 아직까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저는 상승이 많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 가자는 입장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매수는 좀 하고 있어요. 근데 매수를 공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약간 좀 보유 종목들 저점 공략 위주로 1순위를 그렇게 잡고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도 오늘 움직임 좋죠? 이 갭을 뭐 메꾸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참 애매모호합니다. <laughs> 진짜 아직 반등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앞으로 정말 폭락장이 올 것이다라는 그런 가능성은 좀 줄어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제가 재밌게 보고 있는 종목이 티엘아이라는 종목입니다. 티엘아이. 예, 여기에 되게 좀 재밌어요. 저는 이때 세력들이 한번 털고 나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대주주가 딱 봤더니 turnaround를 위한 주주연대 조합이 대주주예요. 조상준 이렇게 또 나와 있고. 그래서 이상하다 조금. 왜냐면은 조상준 5% 지분율. 근데 여기 지분율이 왜 이래? 0.06으로 돼 있어. 더 있겠죠? 여기 주주연대 조합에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는 김달수가 있는데 제가 이거를 확인을 해보니까 진짜 주주연대 조합 같더라고요. 이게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원래대로라면 이게 그 주주들한테 무슨 그 동의서 받아가지고 그거 모아가지고 제출해서 우리가 회사에 대응하겠다는 거는 회사 쪽인 사람이 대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약간 주주들이 헛짓거리 못하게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사람 진짜인 것 같아. 진짜로 회사를 제대로 정상화를 시키기 위한 그런 움직임을 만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했습니다. 그래서 티엘아이는 조금 신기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기업적으로 좀 안 좋아요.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이게 얘네가 LCD 하는 기업이더라고요. 보니까 LCD 패널. 근데 삼성의 LCD를 지금 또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윈팩 같은 경우는 이거 매각 지금 나오지 않았어? 매각? 이거 매각 나왔을 거예요. 매각. 윈팩이란 종목 자체가 나쁜 종목은 아닌데 뭐 매각 이슈 있는 걸로 제가 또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보니까 보면은 윈팩 슬며시 윈팩 이거는 지금 없네. 잠시만요. 다시 한번 볼게요. 티엘아이 설명을 딱 보면은, 자, 여기 보면 윈팩과 센서 ROIC를 주력을 하는 센소나이 나 등이 있음. 이게 뭐야? 반도체 운영하는 영유 윈팩?
야, 이거 SK하이닉스를 주 고객으로 하여 반도체 패키지 테스터. 자, 윈팩이 얘네 자회사라고? <laughs> 잠시만요. 제가 잘못 본 거 같은데. 아닌데, 센소니아. 아, 센소니아가 얘네 자회사고, 윈팩은 대주주가 어보반도체가 이제 대주주로 돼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다른. 티엘아이 있네. 5% 주주로. 김달수. 이게 뭐야, 이거. 야, 이거 TLI가, 와, 이게 돈을 돌리거나 뭐 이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니까 유통비도 그렇게 많지 않네. 야, 이거 참 희한하다. 이게 여러분 희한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주가가 옛날에는 뭐 2만원까지 갔던 종목이 이렇게 쭉 빠졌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뺀 거는 제가 보기에는 개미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고 여기서 물량을 털고 나갔다가 지금 다시 요거 올린 거, 이거 주가를 이렇게 만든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 주주연대하고 요 김달수 최대 주주 간의 지분 싸움 같다고 저는 판단했거든요. 예전에 대한항공이 서로 형제의 난, 롯데도 그랬지만 형제의 난이 일어나면 서로 지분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장에 나오는 유통 물량을 족족 나오는 족족 사버리거든요. 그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저는 이게 주가가 오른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번 털고 나가는 거는 이제 뭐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소액주주나 뭐 이런 사람들이 털고 나가지 않았을까. 저 아까 주주연대 조합도 있었지만 주주연대 조합은 그냥 일반 정말 작은 소액주 개미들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 걔들이 주주연대 조합을 해버리면은 그 못 판다고 팔아버리면 어떡해. 그럼 조합에서 나가야 되는데. 어쨌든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 근데 뭐 못 버티고 개미들은 보통 뒤통수를 까고 그냥 팔고 나가버려. 왜냐면 팔고 싶거든. 주가가 올라오고 수익권이 돼 있으면. 그래서 개미들은 돈을 벌 수 없는 구조가 주식 투자 시장인데 TLI는 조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재밌게 봤어요. 지금 이제 최대 주주 지분 싸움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주가를 이렇게 올렸는데 이틀 연속 이런 식으로 뺐는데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안 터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내가 보기에 이제 아직 끝난 종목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예, 뭐 차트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움직일지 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이거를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일단 여기 주주 등의 대량 주식 보유수 이거를 보고 제가 이제 예상을 했는데, 자 보세요. 저 공시를 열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특정 증권 등의 소유 상황 이래가지고 공시인데, 이 장내 매수를 계속했다고 5월 26일까지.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간 거야. 이 장내 매수를 한 사람이 조달수, 아 김달수입니다. 김달수. 대량 보유자, 예, 김달수 최대 주주 지분율이 늘어난 거를 이렇게 신고를 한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얘는 이거 싸우고 있는 것 같다. 서로 회사 안 뺏기려고. 지금 보면 김달수 해서 5월 26일자에 13%까지 주가 그 지분율이 올랐어요. 이 얘기 자체는 지금 이제 서로 싸우는 거, 서로 싸우는 거. 예, 그래서 주가가 저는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이러다가 누가 또 던져버리면은 주가가 아마 크게 하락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고요. 원래는 제가 주주연대 조합은 딱히 그 회사 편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건 좀 다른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여기 셀라메스 이걸 제가 왜 쳤냐면 이 조상준 여기 보면 조상준 씨, 셀라메스 대표인 조상준 씨다 이래가지고 셀라메스가 뭐하는 기업인지 봤더니 전기전자 제어더라고. 그러니까 똑같이 반도체 이건 거예요. 여기 보면 주식회사 셀라메스 대표이사 티엘아이 전략기획실 부사장으로 들어왔어. 대표이사 이렇게. 그래서 지금 김달수와 조상준이 싸우고 있는 이런 상황인 것 같다. 이거 이러다가는 회사 뺏겨요. 경영권을 셀라메스의 조상준 대표가 가져갈 수도 있다. 보면은 주식회사 셀라메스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 제대로는 안 나와 있는데 회로 설계, 경력지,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이런 거를 하더라고요. 칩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셀라메스라는 기업 자체가 이거 맞나 셀라메스? 그 TLI에 대해서 뭐 모르고 있는 것 같지가 않은 거죠. 셀라메스 직원 일동, 대표자 이름이 안 나와 있네. 이거 같은 데 맞나? 경기도 화성시 여기 아니네요. 여기 다른 회사입니다. 티엘아이 주식회사 여기가 이제 같은 그거 같은데, 보면 채용부 회사 소개. 자, 회사 소개, 그냥 이렇게만 보면 여기 조상준 이렇게 돼 있죠. 예, 회사 홈페이지 아직까지 스타트업 기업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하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잘 아는 대표자가 조금 잘 아는 거 아닌가? 예, 그러니까 TLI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아는 것 같아요. TLI가 보면은 이런 콘서트 홀도 가지고 있어요. 저도 몰랐는데 티엘아이 기업을 제가 딱 들어가 봤거든요. 얼마나 이제 뭐 개잡주인지 이런 걸 봤더니 그렇게 개잡주는 또 아니더라고. TLI가 지금 뭐 적자가 심하고 이렇긴 한데 이거는 충분히 개선할 가능성이 있겠다. 그래서 기업적으로는 살아날 확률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기업적으로 살아날 확률이 있어도 주가는 또 다르게 움직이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티엘아이 이렇게 있고, 여기 뭐 반도체, 직접 회로 제작 업체, PCB 뭐 이런 거 만드는 그런 기업 같아요. 그리고 아까 내가 티엘아이 저거 어떻게 찾았지? 티엘아이 빌딩. 이거 아마 기업, 이 사옥도 얘네 거 같은데? 얘네 거 같아, 사옥도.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회사가 안 좋은 기업은 아닌 것 같고, 여기 보면 컨택 인사말 이거 없네. 아까 내가 콘서트 이거 티엘아이 홀 내가 어떻게 찾은 거야 이거? 이게 하다 보니까 티엘아이 아트홀이라고 있더라고. 되게 작은 곳이긴 한데 어쨌든 대관료를 받고 얘네가 이것도 서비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렌탈, 대관료 해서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이렇게 또 괜찮잖아요, 이 정도면. 이런 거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계속 사람들이 대관을 많이 하니까. 실제 내가 이거 대관 뭐 많이 하고 있나? 이렇게 해서 봤어요. 렌탈, 대관 절차. 여기 대관 신청 딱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대관하기 보면은 이렇게 또 돼 있어. 뭐 없는 날도 있지만 이거 하나당 80만원 잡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니까 6, 8, 48, 480만원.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뭐 운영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찾아보니까 티엘아이는 살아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소액주주가 만약에 이걸 잡아가지고 진짜 소액주주의 대표가 회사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고 제대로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이면 회사는 앞으로 더 개선 가능성이 있겠다. 하지만 주가는 반대로 갈 수 있다. 예, 지금같이 이렇게 흔들죠. 이게 이제 싸움이 일어나고 중간중간에 하면은 누가 지분을 던져버리고 이러면 그거 받아주는 사람 없으면 주가는 반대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얘는 뭐 사실은 뭐 주주 연대는 어떻게 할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냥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12,000원이 넘어가는 그 순간부터는 사실은 여기 저항 라인대가 있어요. 여기 물려있는 개미들이 던져버리면 그거 뭐 어떻게 할 거야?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이거는 누군가가 주가를 이렇게 <laughs> 나오는 물량을 족족 받아먹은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한 번쯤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이 좀 길었죠? 근데 티엘아이가 좀 재밌는 종목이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거 기업 참, 예, 신기했습니다. 예, 제가 보고서 약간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매출액 계속 빠지고 있는데, 요거는 여기 별도로 보면 또 흑자죠. 예, 그래가지고 얘는 뭐 한 번은 기업이 어떻게 잘만 하면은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 김달수의 1인, 김달수, 조영임 있고, turnaround를 위한 주주연대조합, 자사주가 25%나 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진짜. 근데 이걸 못 봤네. <laughs> 자사주가 25%나 있습니다, 여러분. 야, 이거 자사주는요, 회사가 만약에 좀 그거 하면 자사주를 팔아서 그걸로 현금화를 해서 회사가 사용을 해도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와, 이거 보면 예, 티엘아이는 뭔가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예, 제가 100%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판단 여러분들 해주세요. 저는 요거 이제 지금 매수 타이밍으로 아직 보여지진 않고요. 밑으로 뭐 진짜 빠져가지고 하게 되면 그런 매수 타이밍을 잡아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아니고 제 타점은 아니에요. 자, 어쨌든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김이사님이랑 같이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 됩니다. 자, 고맙습니다. 오늘 수익 보신 인성정보 수익 축하드리고요. 예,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